기도 올리심으로 우리 아버지 앞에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거저갔다, 그냥 거저왔다는 사람은 없기를 원합니다. 꼭 들림받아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기를 믿사오니 우리 들린 말씀 붙잡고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들린 말씀을 심령에 채우는 자를 영육간에 건강케 하옵시고, 아멘으로 받을 때 주님의 보혈의 손이 저희들의 각색 질병에 영혼육의 각색 문둥병 같은 것이 있습니까? 환부 속으로 예수의 보혈로 치료하시는 생명의 불이, 또 성령에 타오르는 그 불길이 타들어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혹이 죽어가는 영혼이 있다고 하더라도, 죽어가는 육신이 있다고 하더라도, 죽어가는 이 마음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살려내시는 예수님의 손이 들림받을 성도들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들림을 사모하면서 들림받기를 열망하면서 하나님의 들리브 유튜브에서 나오는 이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권속들, 모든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에게 각색 불치의 병들이 고쳐지는 기억에 아버지 있게 하시고 기적의 순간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열망하는 그 마음을 보시사 하나님 신기한 일들이 하나님 벌어주시도록 복의 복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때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한없이 말씀이 쏟아질 때 이때 아버지 홍수 속에서도 생수의 말씀이 들림을 통해서 아버지 폭포수같이 이 말씀을 듣는 생명의 귀마다 열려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마귀는 진멸돼 버릴지어다. 귀신이 쫓겨나갈지어다. 조상의 악한 유전들이 모두 끊어질지어다. 가족들을 방해하는 악령들아 다 진멸돼 버릴지어다. 미혹하는 악의 영들아 들림 성도들 아멘 소리에 다 좌절되어 멸절돼 버릴지어다. 또한은 가난한 영의 모든 악한 것들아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다툼의 영이 떠나갈지어다. 이 말 만들어 나르는 이 어리석은 영들은 다 우리 들림의 말씀을 사모하는 이들에게서 다 뭐 뚝 떠나갈지어다. 진멸돼 버릴지어다. 무저갱으로 다 쑥 들어가서 버릴지어다. 불순종의 영이, 불신앙의 영이, 분열의 영이, 분리의 영이, 해코지의 영이, 어둠의 영들은 물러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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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도하는 저희들을 안보해 주옵시고, 하나님 지금 힘들어서 아버지 병석에 누워있는 하나님의 노 아들 딸들이 있사오매 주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보살피시사 천군 천사를 보내주셔서 하나님은 저들을 아버지 도와줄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저들의 일하는 모든 자녀들에게도 영적인 축복 먼저 내려주시사 언제 오시라도 들림을 받으시는 저들의 영혼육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들림 말씀에 조준할 수 있도록 저들의 심령을 강권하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각 가정마다 확실한 기업 무를 자들로 인해서 온 가족이 정말 나팔 소리를 듣고 이 땅에 남았다 끔찍한 표받지 아니하고 모두가 아버지여 자치잔치 들림잔치에 모두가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천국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영원한 천국의 상급을 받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들림 말씀 안에서 꼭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모든 들림 가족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영혼의 길을 활짝 열어 주옵시고 영육간에 받을 축복의 단비를 퍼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신 말씀 저들의 심령 안에 잘 박힌 것이고 우리 창자 속에 이 생명의 떡이 들어가서 어둠의 권세가 우리를 아버지 건들지도 못하도록 악한 저주들 모든 졸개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의 음성인 줄 믿고 따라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음. 오늘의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신, 하나님, 갓. 창조주 하나님이 바로 이 땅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임을 증명하는 그 말씀이 오늘 첫 번째로 우리에게 먹어집니다. 우리는 예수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부활도 하실 수 없었을 거예요. 죽었는데 어떻게 살아나요? 하나님만이 생명이신데 생명이시라 죽으셨으나 살아나셨어요. 생명이 아니시라면 죽으셨으면 그것으로 끝나고 말았겠죠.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하심도 또 재림하실 것도 또 심판하심도 아마 우리가 믿을 수 없이 이게 다 헛것이겠죠. 사도 바울도 그렇게 말씀하셨죠. 아니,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부활도 없으시고 재림도 없으시다면 나같이 불쌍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게 미쳤지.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세상 다 버리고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그러나 나는 들었고 보았고 나는 그 나라를 봤지. 그러나 나는 내 바랄 걸 한 가지밖에 없으니 그저 내가 죽기를 다해서 복음을 전하러 갈 때 주님 역사해달라고 항상 그는 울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신인 양성. 그리스도는 완전한 신이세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또 완전한 인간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안 드시면 시장하시고 때리면 아프시고 창으로 찌르시면 고통스러우시고 참으로 이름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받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가서 인간이 어떤지 다 알아. 모든 죄를 다 알아. 또 그분은 완전한 신이시며 하나님이시며 창조주이시고 못하실 것 전혀 없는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만 있으면 우리를 위해서 뭐든지 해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땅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완전한 인간이시며 완전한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삼위일체 뭐라 그랬죠? 아니 하나 더하기 하나 더하기 하나 말씀드렸죠? 아버지, 그 다음에 아들 예수님, 하나님의 거룩한 영. 아니 하나 더하기 하나는 셋인데 어떻게 하나가 되죠? 야, 더하기만 하냐? 곱하기를 해라. 어? 하나님 곱하기, 예수님 곱하기, 성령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하나지 뭐. 어. 그렇게 이제 우리가 더, 더 이상 설명할 수가 없어요. 곱하기란 말이에요. 그분이 바로 아버지이시며 구세주이시며 내 안에 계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란 말이죠. 아멘. 어. 삼위일체도 또는 어, 그분의 영원성, 영원하신 분. 그것도 우리가 믿지 못하게 되겠죠? 어떻게 해서 믿어요? 삼위일체를 믿으니까. 기독교 자체가 아마 어, 생각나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기독교 자체는 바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교회를 만들어주시고 가셨고 다시 오세요. 그때는 들림받고 난 다음에 이 땅에 남으면 그 다음에는 처참한 대환란과 함께 이제는 세상은 불타 없어지고 말고 어마어마한 끔찍한 전쟁과 함께 바코드 표를 받고 지옥으로 가게 돼 있으니 그 전갈이 쏘는 것까지도 더 아프고 슬피며 이를 가는데 그것은 영원한 불맛으로 그냥 이 우주가 그냥 타는 거죠. 지글지글 타는데 꺼지지는 않는 것이죠. 불타는 우주. 베드로서를 기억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한 그 하나님이신 그런 신의 성품을 가지신 분이라는 성경의 증거가 있습니다. 성경의 증거. 그러니까 성경의 증거 중에서 첫째는 예수님이 증언을 하셨어요. 뭘 증언하셨냐? 예수님은 한 번도 내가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아니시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수많은 사건과 말씀과 모든 기적과 이적과 표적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나왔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하면은 귀신은 나가야 돼. 아니 내가 대통령인데 왕인데 안 나가. 나 누군데 안 나가. 어? 어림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창조주 이름을 딱 대니까 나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나가! 그러니까는 벙어리 되고 귀봉 귀신 나가잖아요. 더러운 귀신 나가! 나가죠. 우리는 나가! 안 나가. 예수의 이름, the name of Jesus 하고 딱 내보낼 때 우리 안에 예수가 계세요. 우리 안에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예수님이 계세요. 그분은 바로 성령이시고 그분은 바로 아버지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아, 나 하나님이야 이런 적은 없으시지만 하나님이 아니시면 할 수 없는 일을 하셨어. 그렇기 때문에 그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이 신이심을 증언하는 예수님의 증언이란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증언 중에서 마태복음 구 장 일 절부터 팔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는데 예수께서 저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 만나면 난 알 수 있어. 나 오늘 말씀 붙잡고 난 그냥 거저왔다 거저가는 거 아니야. 나는 응답 바꿀 거야. 나 지금 너무 힘들어. 목사님 말씀하시면 나 못할 것 같아. 그러나 난 할 거야. 아니 목사님도 나보다 더 힘든 가운데서 여기까지 오는데 내가 왜 못해? 더 젊고 더 힘있고 더 많이 먹었는데 안 되게 어딨어? 할 수 있어. 하면 된다. 해보자.
두고 봐라 이거 했어요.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또 어, 원하는 자리에다 갖다 놓으시더라. 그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안심하라 아이야, 너 죄 사함 받았어. 그러니까 어떤 서기관들이 있다가 아, 지가 뭔데 죄 사함을 받았다고, 지가 하나님이야? 웃기네 이랬어요. 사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생각을 아셨어. 그냥 생각을 해요. 지가 이게 뭔데 무슨. 너희가 어찌하여 악한 생각을 하느냐. 그러니까 악한 생각을 하면은 벌써 낯빛이 언행심사가 마음에서부터 악한 것들이 나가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떤 것이 쉽겠냐? 아, 지금 말도 안 하고 생각만 한 사람한테 너 그랬지 하고 아시니 얼마나 소름 끼치가, 그죠? 어, 어. 육 절이에요. 그러나 인자가, 인자는 사람의 모습으로 온 나 창조주가, 그러니까 사람의 천하된 모습으로 왔다는 최고의 비하한 이름이 인자예요. 사람의 아들. 내 모습으로 온 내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에게, 너희로 하여금 알려고 지금 내가 네 생각을 얘기한다. 제 죄 사함 받았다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러니까 이가 벌떡 일어났어. 사람들이 보고 두려워갖고 이런 권세. 아니 어떻게 저들이 그냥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그리고 의심하지 않고 앞으로 앞으로 가니까 하나님께서 또 응답하시고 또 응답하시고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 수 있어. 왜? 말씀에 순종하면 얼마든지 이적은 일어날 수 있어요. 이런 권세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을 받은 자 신이라 하였거늘 여러분이 얼마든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할 수 있어요. 이런 권세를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야, 이럴 수 있어. 아멘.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이 그런 일을 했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지금 무슨 얘기냐 하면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이거죠. 지금 성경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아멘. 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이것은요 나팔 불 때 재림하실 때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이고 각각 분별하기를 지금 칼과 기근과 온역이 돼서 주의 재림이 가까이 올 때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별하는 같이 양은 이쪽 염소는 저쪽 하듯이 양은 오른편에 말 잘 듣고 음메 아멘 아멘 쫓아다니던 그런 양과 같은 그들은 오른편에 선한 편에 염소같이 눈치만 살살살 보면서 이렇게 얕게 굴려고 그랬을 때는 왼편에 악한 쪽에 두겠다. 언제? 지금 말세지말 전쟁기근 온역대 하나님 지금 분별하고 계시는 것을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고 기롱하더라. 그때에 임금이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임금이 누구예요? 주님이십니다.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하나님 앞에 복받을 모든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해 예비된 나라 나팔 불 때 올라가서 천국에 가자. 너희는 모두가 후계자다, 상속자다. 신나는 거지 뭐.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줬고, 내가 목마를 때 내게 마시는 걸 줬지, 내가 나그네 될 때 쓸쓸하고 힘들고 참 배고플 때 영접해줬지, 내가 벗었을 때 옷을 입혀줬지, 내가 병들었을 때 나를 돌아봤지, 내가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나를 보아줬지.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리신 것을 보고 공궤해드렸습니까? 뭘 드렸습니까? 어, 너는 힘들었지만 그가 말이야 못 먹고 있다고 할 때 그 성도들에서 네가 그냥 열심히 하루 종일 김밥 싸줬지? 이거 다 기억한단 말이야. 또 대신 기도해줬지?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셨. 언제 그랬습니까? 아우, 내가 별로 생각이 안 나네요. 어느 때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우리가 주님을 영접해드린 적이 어디 있습니까? 기억 없습니까? 벗으신 것을 보고 내가 주님 옷을 입혀드렸다고? 아니 이게, 이게, 이게 웬 면류관입니까? 이게 다 내 집입니까? 이게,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어느 때 병 드신 것에 또 주님이 옥에 갇힌 것을 보고 언제 내가 배웠나이까? 나 기억이 없습니까? 임금이 주님이 오셔서 다 모아놓고 그냥 내가 진실로 진짜를 너희한테 얘기하느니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치만 살살 보고 세상에 그런 것만 보고서 그냥 나는 돈 모아야 돼 이렇게 하면서는 그렇게 돈은 중요한 거고 좋은 거고 참 필요한 것이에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사람은 너는 왼편으로 가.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귀히 여겨서 참 알뜰살뜰히 그 돈을 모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썼다면 바로 이가 영원한 면류관과 상급을 받을 주님 앞에 한 것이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너희는요 저주를 받은 자들이야. 나를 떠나 마귀와 그 마귀와 쫄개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지옥불에 넌 들어가. 왜? 너는 너만 네 입만 알았지, 내 네 주머니만 알았지. 하나님의 영광에서 네가 한 게 뭐가 있어. 이제 와서 징징대? 난 널 몰라. 내가 주릴 때 너 아무것도 안 줬잖아. 목마를 때 마시게 하셨지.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않았잖아. 내가 벗었을 때 네가 옷 입혔어? 내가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너 모른 척 너만 너만 하고 너만 살아고 네가 정말 네가 정말 했지. 그래서 뭐 했어 너? 네 돈과 네 달란트와 네 시간과 뭐 했어? 다 똥 빠져 다 갖다 버렸잖아. 너 아무것도 안 했잖아 하나님 위해서. 너 한 게 뭐가 있어? 그럼 너라도 그러면 얼마나 모아뒀는데 지금 좀 쓸만 쓸만한 것도 아무것도 없어. 그럼 뭐 했냐 너 모르겠는데요. 거봐. 너는 나를 모르고 나도 나도 널 몰라. 이렇게 된다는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내 얘기 아니고 지금 성경 말씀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아니 언제 주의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된 거나 벗으신 것이나 병 드신 것이나 예수님이 옥에 갇힌 것을 보고 우리가 뭐, 뭐, 뭘 안 했다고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랬더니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주께서 오셔서 말씀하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얘기하시라. 지극히 작은 자에게 별것 같지 않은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하나에게 그렇게 아니한 것이 주님께 하지 않은 것이고 네 눈에는 어디가 있냐. 너는 영원한 영벌에 처박혀라. 그러나 의롭게 살았던 자들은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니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이 뭐냐면 그가 하나님이다 이거지. 그리고 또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와 아버지는 하나래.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이것을 요한이 기록한 거예요. 예수님과 하나님은 한 분이시래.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에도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 네가 나이 오십도 안 되는데 뭘 아냐? 그랬더니 예수께서 나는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어. 나는 태초 이전부터 있었어. 내가 하나님이야. 이 얘기를 해주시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이 다 이렇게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하나님이심을 증명하는 말씀이 이렇게 구석구석에 나온단 말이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삼 절 육십사 절에도 주님이 이제 직접 말씀하신 것을 마태가 기록한 거예요. 예수께서 잠잠하시는데 대제사장이 뭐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야 예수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고 네 입으로 한번 말해봐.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네가 지금 말했잖아. 네가 말하였노라. 예수가 언제 나 하나님의 아들이야 어쩔래? 한번 해볼래? 이랬나? 한마디도 안 했어요. 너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니까 네가 네 입으로 말했나? 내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해주는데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은 것과 이제 재림할 때 오는 것을 그때 보고 맞네, 어떡하면 좋아, 내가 그때 정신 차려 알았을 껄껄껄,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아멘. 또 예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 받으셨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있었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여 내 기뻐하는 자라. 이게 마태복음 어, 십칠 장 오 절에 이렇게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구름이 덮으면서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구름은 천사들의 임재예요. 하나님의 임재에는 천사들이 동원되는 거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예수를 보고 하나님께서 하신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저희 너희는 이제부터 저의 말을 들어라. 예수의 말을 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밖에도 뭐 복음서에는 수많은 사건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런 권세, 권능, 이런 능력을 예수 그리스도가 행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너무나 잘 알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앞에 부르짖습니다. 성경을 읽어오라. 성경은 밥이에요. 밥을 먹어야 힘을 써야 세상을 알 수 있듯이. 아멘. 이렇게 해서 성경에서 예수님이 직접 당신이 하나님이심을 알린 증거가 있잖아요. 신이심을. 두 번째는 제자들의 또 증언이 있어요. 첫째는 베드로가 증언했어요. 베드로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뭐라고 증언했냐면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계속 삼 년 이상을 쫓아다 보니까 이분은 진짜 하나님이네. 사람으로서는 이럴 수가 없어. 그러면서 그냥 엎드려 증언하는 겁니다. 또 나다니엘이 또 증언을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구 절에 나다니엘이 예수 앞에 와서 대답하여 가로되 랍비여, 선생님이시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당신은 이스라엘 모든 민족들의 임금이로소이다. 왕 중에 왕이로소이다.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이지 뭐. 강아지 새끼는 강아지고, 사람의 아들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시죠. 아멘. 음. 또 요한이 또 이렇게 증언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나, 태초에 말씀이 있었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어요. 이 말씀이 하나님이야. 태초에 말씀이신데 그분이 바로 예수예요. 아멘. 우리가 지금 예수가 우리한테 말씀해 주시는 것이잖아요. 예수가 가라사대 나는 그리스도시요, 뭐 이런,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고 우리가 예수님 앞에 증거하지요. 아멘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태초에 있었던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인데 하나님과 함께 계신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죠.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 만물이 예수로 말미암아 지음받아서 지금 예수 때문에 지은 거야. 이 모든 천지만물 있는 것이 지은 것이 하나도 예수 없이는 하나님이 안 만드셨어. 그러니까 모든 것이 예수 때문에, 예수의 것으로, 예수에 의해서. 아멘. 그러니까 전부 다 예수 없으면 필요가 없어요, 이 피조물이. 그래서 예수가 나의 구세주예요. 하나님은 말씀이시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아무 이름 가지고 되는 거예요. 오직 예수의 이름만 갖다 놨을 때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아멘. 하나도 예수 없이는 다 세상에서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없이는 다른 것이 구세주죠. 우상이 구세주죠. 그렇기 때문에 우상 숭배하는 자는 생명록에 이름을 지워버린다고 하는 것이죠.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 예수께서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예수 때문에 지은 바 되었을 때 세상이 예수가 누군지를 알지 못해. 세상이 어두움이기 때문에 빛이 왔는데 예수는 뭐, 야 예수 믿어? 내 주먹을 믿으라 그래라. 예수? 아이고 내가 누구대? 내 돈을 믿으라 그래. 내 명예를 믿으라 그래. 내 자식을 믿으라 그래. 아이고 뭐 내 동생이 누군지 알아? 우리 오빠가 누군지 알아? 아이고 뭐 내가 말 사돈의 팔천에 내가 누군지 알아? 이래가면서 그렇게 인생이 잘난 척하다가 유황불로 던져진다 이거지. 세상에 알지를 못해 구세주를. 자기 생각이 구세주야. 자기 가족이 구세주고 자기 무슨 고집이 구세주고 하다 하다 못해서 귀신이 구세주야. 이제 귀신이 뭐라 그러면 쩔쩔 잘잘잘잘 하면서 귀신한테 다 빨아먹혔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 남는 건 이제 약봉지만 있다. 그 다음에 지옥 가는 거란 말이죠. 얼마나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하냔 말이야. 이걸 억울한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 저주와 끊었을 때 시험과 연단과 응답이 오는 것이죠. 그래서 마침내는 나팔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멘. 예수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지어졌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도마 아시죠? 제죠? 제자. 도마가 또 증언을 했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도마가 대답하되 나의 주여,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못 믿어. 사람이 어떻게, 내가 분명히 창에 찔려서 그냥 죽어서 송장된 거 봤는데 뭐 살아났어? 그런 소리 하지도 말가 되는 소리 하라. 나는 그 그러면 예수님 손바닥에 못자국으로 뚫려진 걸 나는 봤으니까, 근데 그거 보지 않고 나는 그냥 살아났다는 걸 못 믿겠어. 그런데 도마야 부르시죠? 손을 보라는데 손이 뻥 뚫렸네. 이 손이요, 이 손바닥이 아니라 여기예요. 여기 하면 찢어지잖아요. 여기 뼈 따 뼈 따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나의 주여, My God, My Lord 하고 통곡을 한 거예요. 그때부터 도마는 그냥 마른 빵과 소금만 가지고 살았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도 예수님하고 똑같은 모습으로 순교했어요. 그러나 영원한 천국이죠. 내가 의심했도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도마같이 의심하는 자 되지 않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무조건 믿는 거예요. 무조건 믿으면 하나님 무조건 우리 끌고 올라가세요. 아멘. 음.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하나님이심을 바울이 또 증언을 하지요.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 보니까 예수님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하나님 말씀이시지만 말씀이 육신이 된 분을 우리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셨다 이러죠. 그분은 모든 창조물, 뭐 해고 별이고 달이고 뭐 모든 것보다 먼저 나셨어.
하나님 앞에 마음속으로 내가 뭐 하나님 말만 들어야 돼? 하고 생각으로 쭉 하고 교만한 마음을 했던 천사장, 빛의 영광의 천사장 하나가 생각으로 아니 뭐 꼭 그래야만 돼? 나도 내 생각이 있는데 라고 하는 생각을 보시고 그 순간 하나님 말씀 곁에 인간의 모습을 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셨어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셨어요. 그리고 우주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리고 우주 안에 제일 맨 밑구덩이 구석에다가 제일 조그만 별 중에서도 제일 조그만 거, 두 번째로 조그만 걸 요만한 접사를 만들 못하는 것이 우주 안에 지구인데 이 지구가 얼마나 큰지 상상이나 되십니까? 여기다가 사단을 묶어놓은 거예요. 너 한번 여기서 사랑의 맛을 볼래? 사랑이 뭔지? 사랑이 뭐예요? 하나님이 있다고 해서 대신 죽어준 걸 마귀가 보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발광을 하는 거예요. 지꼴은 뻔하거든. 영원한 불속으로 들어가고 이제 이제는 눈치를 채고 우는 사자같이 삼키려고 맨 마지막 때는 으르렁대면서 다 삼키는데 나 교회 다닌다고 이런 분들을 삼킨다고요. 난 믿음으로 살아! 이러면 못 삼켜요. 이따만 채비 같은 것이 목에 걸려 있더라고. 그걸 마귀라 그러더라고요. 난 봤어요. 나는 보았네. 나는 보았네. 하나님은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이다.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다. 예수 때문에, 예수를 위하여, 예수에 의해서, 예수로 인하여 창조되었소. 예수님은 만물보다 먼저 계셨어. 이 우주가 창조되기 전에 예수가 만물이 예수 안에 있도다. 예수가 구세주인데 너는 누가 구세주냐고 지금 물으시는 거예요. 골로새 교인들아 하고 물으시는 거예요. 아멘이요. 음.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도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나팔 불 때 영이 살아있느냐 영이 죽어있느냐 그에 나타나실 것과 영원한 나라에 갈 던던던던 준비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칼 기근 온역을 네가 아느냐 물으시잖아요. 들린 말씀 끝내주네, 끝내줘 그냥. 나는 신기해. 이거를 왜 안 할까? 들리면서 하는데 어차피 주님은 오시는데 왜 피할까? 무슨 걱정이 그렇게 많아서 피할까? 저는 그냥 하루하루 살아요. 밥 먹을 때만 반짝, 그러면 반짝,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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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반짝반짝 했다가 깜빡깜빡하면서 가면 되는 거지 뭐. 나팔소리 날 때 그냥 끌고 올라가면 되는 거지 뭘 그려. 어. 온 세상이 무섭게 흔들릴 시간이 곧 들이닥칠 것이다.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이 말씀은 계속 들리고 있습니다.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부터 칠 절에 예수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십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져 이 비참한 사람들과 같이 된 것은 이 마지막 때 들림을 통하여 들림 준비를 할 수 있는 이 말씀을 붙잡고 깨어 기도하며 회개하며 변하여 새 사람 돼서 신부감 준비로 그냥 열심을 다해 충성 헌신 봉사 전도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이 주신 많이 내게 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것이라는 걸 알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알고 오직 하나님 앞에 사람의 머리 쓰지 않고 하늘나라의 비밀을 알고 성경을 읽으며 들림의 유튜브를 들으며 깨어 기도하며 더러운 것들이 악의 영들이 근접도 못하고 눈치도 못 채는 하나님과 나만 이렇게 통화되는, 나만 이렇게 하나님과 대화가 되는 방언을 많이, 기도는 양이 차기까지 오래 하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은 도적같이 어머나 진짜네 하는 날 저와 여러분과 온 가족들이 다 올라갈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입니다. 주여 삼창 부르고 우리가 부르짖어 방언할 것입니다. 주여! 주여! 주여!